규정으로 인해서 결국 1점 차로 변정호 선수가 1위가 됐고요. 김문수 선수가 종합 2위가 됐었거든요. 자, 지금 개막전부터 지난 시즌의 강력한 라이벌 경쟁 구도가 다시 한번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서구 선수의 모습 비춰지고 있고요. 지금 2분 50초 58 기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서구 선수도 지난 시즌부터 계속 출전하고 있기 때문에 경험은 용인에 대한 경험들은 있습니다. 지금 현재도 아직까지는 이서구 선수만큼 기록이 나타나지 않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는데, 자, 이번에 기록이 또 바뀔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자, 또 한번 기록을 끌어올리는 신일경 선수입니다.
신일경 선수.
자, 유재영 선수 올라옵니다. 2분 23초 534. 종합 1, 2, 3위를 했던 선수들이 모두 상위권에 올라왔고요.
네.
박현준 선수도 올라왔습니다. 2분 24초 329.
자, 이 작년하고 또 비슷한 경합들이 계속 이어질 것으로 지금 보여집니다.
네.
자, 김문수, 유재형, 변정호, 박현주, 신일경 선수까지 기록이 나타나면서 조금씩 순위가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시간이 20분 정도 충분히 남겨둔 상황이기 때문에 점점 랩을 소화해내면 낼수록 기록은 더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실수 없이 주행을 해야만 더 좋은 기록들이 나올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그쵸. 자, 사실 70번의 김문수 선수와 그리고 32번의 유재영 선수가 이 용인 에버랜드 스피드웨이에서 1위를 또 차지를 한 바가 있었어요. 1라운드 때 비가 많이 내릴 때는 김문수 선수가 또 굉장히 좋은 기록을 보여줬었고, 그리고 4라운드 때는 지금 유재영 선수가 실질적으로 기록은 가장 빨랐으나 핸디캡이 적용되면서 순위가 바뀐 상황이었었거든요. 그래서인지 또 두 선수가 다시 한번 용인에서 또 좋은 기록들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김문수 선수의 모습입니다. 지난 시즌에 종합 2위로 마무리를 지었던 김문수 선수가 지금 훨씬 더 빠른 기록을 보여줬어요. 비가 왔을 때는 2분 39초대의 기록을 보여줬었고요. 그리고 마지막 드라이 상황에서도 2분 23초대의 기록을 보여줬는데 조금 더 빠른 기록을 오늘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까지는 2분 23초 898의 기록으로 김문수 선수가 뒤따르고 있는 유재영 선수와의 격차가 0.4초 정도 차이가 나고 있거든요.
그쵸.
자, 이 0.